네, 안녕하세요. 저는 극단 프로젝트 아일랜드의 단원이자 이번에 위시리스트 연출을 맡은 곡수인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위시리스트 원문을 읽었을 때는 상당히 독특한 작품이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국의 복지제도에 대한 용어들도 상당히 다양하고 복잡했고, 그리고 당시에 원문을 읽었을 때는 코로나 이전이었기 때문에 그 물류센터라는 공간도 상당히 낯설었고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좀 많이 어우러지다 보니까 낯설고 조금 독특한 작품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목 같은 경우에도 위시리스트였는데 그 부분이 상당히 저한테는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장바구니도 아니고 우리가 뭔가 구매를 희망하는데 막상 사지는 못하는 것들, 그런 물건들이 담긴 곳이 wishlist다 보니까 과연 그 제목이 어떻게 작품 전체와 이어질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꿰면서 좀 처음에 읽었던 것 같습니다. 작품을 읽으면서 이 작품이 어떻게 우리나라 사회와 연관되어 있을까라는 것들을 많이 알아봤는데, 그 당시에 영케어러라는 것이 상당히 이슈화가 됐었습니다. 가족 돌봄 청년들의 이야기, 그 부분이 상당히 위시리스트와 맞닿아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 영케어러 같은 경우에는 2021년에 화두가 된 이후에 지금 현재까지 2023년 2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사실상 마땅한 대책이나 그런 제도가 마련되어 있지 않아서 우리나라에서도 영케어러들이 많은 고민을 가지고 삶에 대한 그런 고통과 고난 속에서 살고 있다는 그 점을 우리는 이 작품을 통해서 조금 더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작품이긴 하지만 우리나라의 현실과 너무나도 많이 맞닿아 있다라는 부분을 조금 중점적으로 두고 지금 작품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작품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서 가장 먼저 했던 건 영국의 복지제도와 우리나라의 복지제도가 어떻게 맞닿아 있고 어떻게 좀 다른 면이 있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그것부터 출발을 좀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이블 작업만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렸고요. 그러고 나서 그 복지제도라든지 용어라든지 그런 것들을 한번 정리하고 나서는 이 물류센터라는 환경을 어떻게 구현을 하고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할 것인가, 그 부분에 좀 많이 초점을 두면서 비하인드 스토리가 좀 생겼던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 배우들도 그렇고 직접 물류센터에 가서 일을 좀 해봤고, 그리고 경험을 하면서 과연 이 캐릭터들이 가진 그런 고난이라든지 그런 상황들이 어떨까 직접 이해하고 조금 공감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연 내에서 박스 포장하는 것도 상당히 이슈가 됐었는데, 그런 박스 포장을 직접 우리가 능숙하게 하는 것들, 그런 것도 연습을 하고, 물류센터의 환경 안에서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가, 그런 것에 대해서 직접 체험하고 경험해보면서 좀 표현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위시리스트 공연예술 중장기 창작지원 사업 아래에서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다 같이 더 좋은 공연 보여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으니까 꼭 관객 여러분들 많이 예매해 주셔서 저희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어떤 공연을 준비하고 있는지 와주셔서 꼭 직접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